찬바람이 불면 내가 떠난 줄 아세요. 스쳐가는 바람 뒤로
바람이 분다. 평화의 바람, 바람이 불어온다.
안녕하세요. 통일가수 유경입니다. 늘 무대에서 여러분을 뵙다가 아, 저의 일상을 보여드리려 하니 조금은 쑥스럽고 어색하기도 합니다. 근데 반면 재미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의 일상을 보여드리러 해보겠습니다. 오전에는 행사나 공연이 없어서 주로 연습을 하면서 지냅니다. 아, 이곳이 바로 개인 연습실입니다. 들어가 볼까요? 아, 노래 연습은 매일 해야 되는데 집에서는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런데 저희 지인분께서 감사하게 이 장소를 제공해 주셨습니다. 아, 연습실에 오면 목도 풀고 또 발성 연습도 하고 또 뭐 다음에 공연이 있다든가 하면 그 공연에서 부를 노래를 연습하고 합니다. 아리랑 음, 음, 아라리가 어려서부터 노래 잘한다는 소리를 많이 들어서 어, 꿈을 꾸었었는데 꿈은 이루지 못하고 결혼해서 살다가 아, 남편 이상훈 작사가가 아리랑 임진강이라는 노래를 작사해서 음반을 내게 되었습니다.
어,
아, 그게 아마 본인은 삼십 년 전에 아, 여유가 되면 가수를 만들어주겠다는 그 약속을 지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칠 년도에 그 이상훈 작사가 김기섭 작곡가님이 만든 아리랑 임진강으로 데뷔하게 되었습니다. 통일에 대한 기대감은 높지만 아직도 미심쩍어하고 의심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 제 노래로 그분들의 마음을 녹이고 평화의 바람을 타고 널리 널리 퍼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통일 가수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유경 가수님.
아, 노래는 정말 다들 잘 부르고 싶잖아요. 네, 제가 이제 one, two, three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그 내가 무슨 노래 좋아하는 노래를 계속 반복해서 그 노래만 많이 연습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그 노래를 연습할 때 녹음을 해서 들어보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저도 항상 노래할 때 녹음을 해서 다시 들어보고 들어보고 그게 굉장히 학습이 되거든요. 세 번째는 우리가 습관처럼 음, 노래하다가 목이 안 나오면 <clears throat> 이런 헛기침을 하잖아요. 그러시면 절대 안 돼요. 이 성대의 기스가 정말 많이 나거든요. 그 정도로 알려드리고, 제가 특별한 팁은 제가 얼마 전에 아, 좀 무리를 해서 또 여러 가지 체력이 떨어진 때 했던 방법이에요. 바로 이것입니다. 빨대와 이 물 담긴 통만 있으면 되는데요. 이건 정말 효과가 정말 좋아요. 저 일주일 만에 원상태로 돌아왔거든요, 목소리가. 잠시 시연을 해보겠습니다. 너무 쉽죠? 이거는 대단한 팁입니다. 이거 꼭 숙지해서 연습해 주시면 아마 좋은 목소리의 환경이 될 줄 알고 있습니다. <laughs> 잘했나 모르겠네.
지금 어디 가시는 건가요?
아, 요즘 코로나로 무대에서 관객을 볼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 랜선 라이브로 공연하고 있습니다. 오늘이 바로 그날인데, 아, 공연 준비도 해, 하고 해야 해서 집에 가볼게요. 저희 집에 오셨으니 저희 집을 잠시 소개해 드릴게요. 아, 여긴 저희 집의 거실입니다. <laughs> 잠시 저쪽을 보시면 운동기구들이 많습니다. 아, 남편이 늘상 집에서 홈트레이닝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계시는 분이 저희 남편 이상훈 씨입니다. 남편이자 작사가 이상훈 씨, 아, 저에 대한 말씀 한마디 해주시겠어요?
아, 평화의 바람을 부르는 통일 가수 유경, 진짜 응원하고요. 아, 당연히 해야죠.
당연히. 네.
예. 그리고 아, 노래하는 사람으로서 철저하게 노력하는 모습이 좋고요. 또 아내로서 또 지역 일에 봉사하고 또 참여하고 그러한, 그러한 열정이 참 보기 좋고 어, 통일 가수로 어, 걸맞게 평화의 바람으로 널리 널리 알려지는 그런 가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아내로서도 괜찮습니까? <laughs> 요즘에 그 작사가님이 다 음식을 하시고 하는데 제 아내 노릇 잘 못하는 것 같아서 늘 죄송합니다. 늘 후원해 주셔서 뒤에서 응원해 주고 그래서 감사하죠. 화이팅 하겠습니다.
파이팅!
화이팅!
이건 뭔가요?
아, 제가 노래만 하는 게 아니라 아, 봉사활동도 하고 있습니다. 남경필 도지사 때 받은 이건 유공포창이에요. 제가 한 두 가지만 보여드릴게요. 먼저는 이거는 제가 그 국가관과 통일 투철한 사명감을 갖고 그 좀 이바지했다고 칭찬 운동본부에서 제가 표창장을 받았습니다. 한국방송 탑티비에서. 이거는 제가 올해 그 고양시 문화예술 홍보대사로 사월 십구일 날 위촉을 받았습니다. 이게 정말 너무 감사하게 저를 또 이런 위촉장을 주셔서 지금 이재준 시장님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더 열심히 그 고양시의 문화예술에 대해서 홍보하도록 많이 노력하고 잘해보겠습니다. 제가 그 봉사를 한 계기는 통장 다음에 이천십오 년부터 십팔 년 동안 고양시 대화동 주민자치위원회 간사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김장도 담그고 뭐 여러 이웃돕기 물품도 많이 저희들이 해봤고요. 특히 제가 기억에 남는 거는 순수 우리 주민자치위원들과 대화동 대진고 학생들과 그 응답하라 가와지라는 독립영화를 찍은 게 있어요. 영화를 찍으면서 사 개월 동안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영화를 찍는다고 <laughs> 배우면서 비 오는데 물 퍼가면서 한 기억이 나요. 그러면서 이제 어른 다 같이 가는 주민 공동체 그런 걸 배웠고요. 그래서 저에게는 아무래도 이렇게 봉사활동하고 주민자치나 통장이 하면서 많은 저에게는 교육도 됐고 그 기억도 많고 아직도 그리움이 많습니다.
아, 보람은 제가 특히 저는 어르신들한테는 마음이 넓습니다. 그게 어려서부터 저를 정말 예뻐해 주신 저희 할머니, 지금도 이제 생각하면 가슴이 좀 먹먹하긴 한데 그 할머니만 생각하면 어르신들이 그냥 아, 죄송한데 너무너무 귀여워요. 그래서 어르신들을 위해서 어, 뭘 할까? 물론, 물론 김장도 담궈서 보내드리고 무슨 후원 물품도 보내드렸지만 저희가 이번에는 어, 들꽃 사랑 봉사회라는 단체를 만들어서 요즘에 코로나로 너무 힘드신 어르신들한테 그 반려 식물 토피어리를 만들어서 팔십 개 만들어서 전달해 드렸습니다. 아, 너무너무 감사해요. 그렇게 봉사하면서 정말 제 마음이 감사해요. 그래서 늘 봉사하는 마음으로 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잠시 그 토피어리 만든 그거 보여드릴까요? 여기서 직접 시연을 못하겠고 그 저희가 재료들은 잠깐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이, 이게 간단한데 이게 그 토피어리 만드는 저희 그 반려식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음, 저희가 이렇게 하나하나 만들어서 어르신들께 전달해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아, 저희들 들꽃 사랑 봉사에 로고 붙여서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라고 이렇게 사랑으로 키워주세요. 어르신들 요즘에 코로나로 너무 안에 계시는데 이게 선물 받으시고 너무너무 기뻐하셔서 저희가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이 그건 이거 갖고 합니다.
됐습니다.
오늘 방송할 거 챙겼어요? 방송 내용.
네네, 노트북. 아니, 아니, 다 챙겼잖아.
네?
응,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이제 랜선 라이브 공연 가시는 건가요?
네, 다섯 시부터 라이브 랜선 라이브 공연해야 돼요. 아, 음반 발매 후 어, 팬들과 많이 무대에서 만나 뵀지만 지금 코로나로 참 어렵게 됐잖아요. 그래서 맨 처음에는 그 페북에서 에스엔에스로 노래 부르고 활동을 하게 됐는데, 아, 자꾸 이제 팬들도 늘어나고 해서, 어, 유튜브로 플랫폼을 옮겨봤어요.
랜선 라이브 컨셉 방향은 그, 그러니까 남녀노소 어린아이부터 이렇게 어르신들까지 장르를 좀 뛰어넘어서 어, 노래를 선곡해서 부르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또 이제 또 그 팬들이 신청곡을 받아서 그것을 또 연습해서 또 불러드리고 있습니다.
검푸른 빛 숨은 사연들 없는 사연꽃 되었나.
이곳은 랜선을 통해 팬들을 만나는 어, 방송 스튜디오입니다. 오늘 컨셉은 음, 가을을 주제로 한 노래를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이 커피 마셔도 돼요?
아, 드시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으로 당신 꼭 안아줄게. 이제 더 이상 슬픔 사랑으로. 안녕하세요. 유경과 함께하는 토닥토닥 마음 방역 랜선 라이브를 시작하겠습니다. 오색가을 넘실넘실 내가 있는 세상 살아가는 동안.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우리 오, 어, 오기가스님이 좀 많이 컨디션이 안 좋았는데 이렇게 방송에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읽어도 읽어도 사랑 따윈 저버렸는데 사랑으로 사랑으로 당신 꼭 안아줄게요. 내가 기쁨 나눠줄게요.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제 노래 마지막 어, 타이틀곡 부르고 어, 이 방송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묵향의 선을 따라 단원홍도 괴산골 덮는다. 아, 모두 챙겨 계신 분들 아, 건강 많이 챙기시고요. 어, 가을 추억도 어, 만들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형아님 안녕히 들어가세요. 아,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끝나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아, 늘 느끼는 거지만 그 뭐 밖에서 대면 공연은 아니지만 이 에스엔에스로 소통하면서 또 창에 신청곡들을 올려주시고 해서 제가 또 그 보답으로 노래를 불러드리고 할 때 너무 힘이 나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또 많은 분들이 가을 노래를 신청해 주셔서 제가 또 불러드리고, 그래서 거기서 저도 에너지를 얻고 그분들은 그분들대로 에너지를 얻고, 그래서 너무 이렇게 방송 끝나면 늘 감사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앞으로의 꿈, 목표가 있으시다면요?
아, 저는 단 한 명이라도 있는 곳에서 공연할 수 있는 그런 문화인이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남북관계가 지금 교착 상태지만, 어, 그게 좀 완화된다면 개성공단에 가서 공연을 하고 싶고요. 또 지금 코로나가 사실은, 어, 많은 자연 파괴가 있어서 이런 바이러스가 생기지 않았나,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 환경에 대한 노래도 한번 만들어서 불러볼까 생각 중이에요.
무사와야 꽃을 피워라. 묵향의 선을 따라 단원온도 괴상골 닮는다. 괴상골 닮는다.